네, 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어제 갑자기 연락을 받았어요. 네, 네, 서목사님이신데 테너 서고원 선생님으로 해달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네, 찬양 감사드립니다. 들리시나요? 네, 모니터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목사님, 그렇죠? 네. 아, 오늘 말씀은요, 어, 우리 잘 아시는 어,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이번 주에 어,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꿈에 대해서 좀 나눴으면 좋겠다, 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오늘 말씀을 본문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꿈이 있습니다. 네, 누구나 사람은 꿈을 꾸죠. 저는 안 꾸는데요, 네, 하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 이 제가 말씀드리는 꿈은 아, 내가 이루고 싶은 것, 내가 바라는 것, 이상이라 그러죠. 네, 누구나 네, 개인이 가진 이런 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꿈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밤에 꾸는 꿈이 있죠. 어, 길몽이라 그래서 이제 좋은 꿈을 꾸면 어떤 사람들은 복권을 사기도 하고 또 안 좋은 꿈을 꾸면 또 개꿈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습니다. 이 꿈을요, 우리는 비전이라고도 하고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꿈의 사람으로 잘 알려진 이 요셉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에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네, 꿈의 사람 요셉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 꿈을 가족들한테 이야기를 했을 때 요셉은 어 그래, 네 꿈이 이루어질 거야, 이런 긍정적인 반응보다는 어, 미움을 받게 되죠. 그래서 어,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 애굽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서 보디발이라는 어, 애굽 왕의 신하 친위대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사람의 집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네, 보디발의 아내의 일로 어, 왕의 죄수를 갖는, 가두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그 가두, 갇힌 곳에서 이루어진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일상, 요셉의 일상은 그냥 옥 안에서 사는 것이었어요. 어두컴컴한 곳에서 나가지 못하는 그곳에서 그냥 일상을 매일매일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 바로의 떡 맡은 관원, 그다음 술 맡은 관원이 와서 자신의 꿈을 요셉에게, 요셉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앞, 오늘 말씀 앞부분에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보다가 아, 요셉이 지금 이렇게 어두운 삶, 멈춰진 것 같은 삶, 그 다음에 더 이상 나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은 이 삶 가운데서, 이 옥안에서 과연 요셉은 꿈을 꾸었을까? 비전을 가지고 있었을까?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을까? 네, 고민을 해봤어요. 그런데 어, 우리가 오늘 읽은 팔 절 이후에 십사 절에 요셉의 고백이 나옵니다. 거기서 제가 아, 요셉은 아직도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가지고 있구나. 이곳에서 멈추려고 하고 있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뒷부분에 이렇게 고백이 되어 있어요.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네. 누구나 억울한 일로 감옥에 갇혔더라고, 아, 누구나 어려운 일로 감옥에 갇히면 당연히 나가고 싶어하는 게 네, 당연한 사람의 마음이겠죠. 그런데 어, 요셉은 이 일을 알렸어요. 자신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알리고 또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음에 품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요셉이 이때부터 내가 애굽의 총리가 될 거야, 애굽을 어, 이렇게 치리하는 일을 할 거야 라는 이런 큰 꿈을 이때부터 갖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요셉에게 필요한, 요셉이 지금 간절히 구하는 것은 단 하나예요. 이 옥에서 나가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에 필요한 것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는, 그의 간구는 옥에서 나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 요셉에게도 꿈이 있었다면 하나님에게도 꿈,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우리는 계획하심 또는 섭리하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네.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 요셉은 하나님의 그 계획을 아는지 모르는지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충성되어 헌신하고 순종했습니다. 자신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가 이제 네, 다들 학교를 졸업하시고 이제 나이가 삼십이 넘어가고 네, 마흔이 되신 분이 네, 네, 앉아 계신 분 중에는 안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손 아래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이들이 열심히 하고 무언가를 어, 정말로 어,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바라봤을 때 마음이 어떻죠? 네, 흐뭇하고 아, 참 이 사람 좋다 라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아마 하나님도 요셉을 바라보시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결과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요셉은 결국 총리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고 아브라함의 가족과 이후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구원시키는 중요한 일을 하게 됩니다. 네, 우리에게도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도 꿈이 있죠. 네, 비전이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네, 요셉과 같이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도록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순종하는 방법은 무엇이죠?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어, 오늘 메시지의 핵심이에요. 그냥 열심히 살기만 하면 되느냐? 열심히 사는 것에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였죠. 간수일을 열심히 하고 보디발의 집에서 충성하고 자기에 맞춰진 일을 열심히 했지만 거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늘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에게 각자 주어진 사명, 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꿈인지 하나님의 꿈인지 네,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죠. 분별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나고 나서 아, 내 생각이었구나. 혹은 하나님이 인도하셨구나. 우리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이것이 하나님의 꿈인지 나의 꿈인지 분별하게 되다 보면은 네, 이제 분별하는 것이 익숙해지겠죠. 말씀 안에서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간 어, 길을 우리가 경험 삼아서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지금은 이 땅에서 우리가 발을 붙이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꿈, 네, 또 하늘의 꿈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잠시 멈춰져 있던지 혹은 우리의 삶 저 뒤편에 내려놓았었던지 하나님께서 다시 끄집어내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꿈을 위해서 우리가 그 길을 달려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